제가 아무런 잘못도 안 했는데 저를 막 벽으로 밀치더니 막 갑자기 제 목을 졸라요. 저보고 뭐 이 야, 막 목을 조르는 거예요. 막 숨도 안 쉬어지고 목젖이 아프고 그래서 무섭고 잠깐 눈 마주쳤는데 눈이랑 입 모양이랑 손 모양으로 너 죽여버리겠다고 이러는 거예요.
야 막 이러고 그 생각만 하면 아직도 제가 학교를 그만두고 싶고 제가 전학 가고 싶은데 제가 전학 가게 되면 또 그 상황이 반복될까봐.
그냥 대놓고 욕하고요. 책상 위에다 쓰레기도 올리고요. 일부러 치고 다른 애들이랑 이야기도 못하게 해요. 아직도 그 생각만 하면 아주 악몽이에요, 저는.
글자가 거꾸로 돼 있죠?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붙였다가 봐봐. 하는 거 보면은 거꾸로 되지 않고 다시 똑바로 된 거 보여요? 네, 그래서 이거를 다시 뗄 거기 때문에 옆을 바꿔놨어요. 자, 이때는 여기 너무 맞춰서 자르지 않고 옆에 흰색이 조금 있게 여유 있게 잘라주면 돼요. 골라볼까? 이거부터 잘라볼까 그러면? 자, 집에서 이거는 어디에다가 놓고 싶어? 가방 어디에 붙어 있으면 좋을까? 여기에? 좋아요. 그러면 위에 이렇게 뒤집어서 놓을 거예요.
이에요.
그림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놓을게요. 또 붙이고 싶은 거 하나만 더 골라볼까요?
이거.
좋아요. 이거를 잘라. 나는 너를 뭐뭐해, 뭐 한다고 좋아해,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좋아해, 좋아해 쓸 수 있어요?
좋아해.
그러면 자, 우리는 좌우 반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쓸 거예요. 옆으로 <laughs> 반전해서 써야 합니다. 나는 너를 좋아해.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해 해볼까? 여기 앞에 두 글자가 남아. 정말 좋아해. 써볼게요.
네.
자, 옆으로 옆으로 신기하게 써야 돼요. <laughs> 아, 짠! 얘는 어디에 붙이면 좋을까요?
여기다.
여기에다가. 그러면 얘는 또 이렇게 옆으로 하고, 다리미 쓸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건 뭐죠?
다리미 안 만져야 돼요.
맞아요. 다리미를 만지면 너무 뜨거워서 만지면 안 돼요. 잠깐 기다려보겠습니다. 다리미가 뜨거워졌기 때문에 이걸 누를 건데 여기 접혀있던 거를 지금 안에서 뽑아냈어요. 잘 누를 수 있게. 자, 뜨거우니까 어른인 제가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눌리고 있어요. 꼼꼼히, 꼼꼼하게.
근데 이거는 왜 아니에요?
이것도 할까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고 다른 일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다리미질을 합니다. 센 불로 한 2, 3분 정도만 이렇게 꾹꾹 펴주면 돼요. 떼도 돼요. 자, 여기 끝에서부터 하나씩 떼는 거야. 한번 떼볼까? 와, 이게 많이 씻을 때 뗄수록 잘 떼지는 것 같더라고요. 와우, 이렇게도 와, 와, 좋아요. 자, 이 하얀 부분을 다 떼어내면 나만의 개성 있는 가방이 완성됩니다. 귀여워. 좋다, 좋다, 좋다.
네.
이 가방 모델.
뭐 됐어요?